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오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내분이 갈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정청래가 밀어붙이고 있는 일 인 일 표제 당헌 당규 개정안 의결이 내달 오일로 연기되면서 친명계와 정청래 세력 간 치열한 권력 다툼이 본격화됐습니다. 집권 일 년 차에 여당과 정부가 서로 전쟁을 치르는 모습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 귀국하면 정청래의 반란카드와 대장동, 대장동 특별법 그리고 당권 경쟁이 맞물리면서 민주당 내부가 어떻게 폭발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당헌 당규를 정광석화처럼 개정해서 내년 전당대회 연임을 노리던 정청래의 반란이 일단 중대 기로에, 중대 기로를 맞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의원과 권리당원 일 인 일 표제, 소위 정청래 룰을 둘러싼 갈등이 폭발하면서 최종 의결은 일주일 연기됐습니다. 정청래는 이재명이 없을 때 시작해서 이재명의 귀국 직후 속전속결로 처리해버리려고 했는데 지금 형편으로 볼 때는 중앙위 처리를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재명이라고 또 그렇게 여유가 있는 것도 그런 상황도 못 됩니다. 정청래의 반격카드 역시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어쨌거나 지금 정청래의 에스엔에스 댓글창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재명을 지지하는 원조 개딸들의 표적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당대표 일기 때부터 정청래 당신 제대로 한 것이 도대체 뭐가 있느냐, 도대체 뭘 하는 사람이냐, 아, 이런 비판에서부터 시작해서 주둥이 대표, 청개구리 대표, 정청래 아웃, 김어준 적폐, 꺼져라, 뭐 이런 비난들이 지금 도배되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룰을 둘러싼 친명계의 반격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재명 측에서는 당헌 당규 개정안 의결 무효 확인 가처분 소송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가처분 소송까지 내게 될 경우 돌아설 수 있는 다리를 아예 끊어버리는 셈입니다. 정청래는 이번 당헌 당규 개정안이 무산되면 급속하게 힘이 빠져버릴 수 있습니다. 아, 이는 정청래의 재반격이 만만치 않을 것임을 예고하는 대목인데 이재명이 귀국하면 분위기가 급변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정청래가 약점 많은 이재명을 상대로 꺼내, 꺼내들 수 있는 카드도 적지 않습니다. 내란 전담재판부, 뭐 전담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특별재판부죠. 내란 전담재판부와 그리고 대장동 특별법 카드도 있습니다. 내란 특별재판부 카드가 이재명을 도와주는 측면의 도와줄지 말지 안 도와줄지 그런 부분을 결정하는 카드라면 국민의힘에서 발의할 대장동 재산환수 특별법은 이재명의 목을 조이는 카드입니다. 나경원 의원이 꺼내든 대장동 특별법은 민주당을 궁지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대장동 일당의 부당 이득을 환수해서 피해자인 성남시와 또 대장동 주민들에게 돌려주자는 것인데 민주당이 마냥 반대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정청래가 이 같은 민주당의 형편을 핑계로 대장동 특별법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라도 하는 날에는 김만배와 남욱을 비롯한 대장동 일당들의 입을 더 이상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만에 하나라도 정청래가 대장동 특별법을 들먹이게 된다면 사실상 이재명을 협박하는 것이고 상황은 그야말로 전면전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몇 년 구속되더라도 돈만 챙기면 된다는 생각에서 지금 대장동 일당들은 입을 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돈이 날아버리, 날아가 버리게 되는 상황을 맞게 된다면 어, 이 사람들의 입에서 그분, 그러니까 성남시 수뇌부의 이름이 나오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일 것입니다. 그래서 대장동 특별법은 당내 전쟁에서 쉽게 꺼내들 수 있는 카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칼집에 들어있을 때가 더욱 무서운 그런 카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청래 입장에서 일 인 일 표제는 이재명이 당대표 시절 추진했던 방안이라는 점에서 명분도 없지 않습니다. 이재명은 심지어 당원 주권 명분을 내세워서 원내대표와 국회의장을 뽑을 때도 권리당원이 영향력을 행사하도록 했습니다. 자기 이재명은 그리고 자기 보호를 위해서 당헌을 개정해서 기소가 되더라도 당대표직을 유지하고 또 출마 자격에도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당헌을 개정을 했었습니다. 당이 아니라 대의정치 자체를 박살내놓았는데 이제 정청래가 하겠다니까 나는 바람풍이라고 하더라도 너는 바람풍이라고 해야 하지 않겠느냐, 이놈이 감히 어디를 기어오르느냐, 이런 식으로 제동을 걸고 나선 것입니다. 어쨌거나 정청래가 이십팔 일 중앙위를 내달 오 일로 연기한 것은 결정적인 패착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십팔 일 일정을 밀어붙여서 이재명이 이십육 일 귀국하더라도 손을 쓸 수 없도록 했어야 했는데 정청래가 힘이 다소 부족했던, 힘이 딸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이 귀국 직후 정청래를 가만둘까요? 이재명의 성향상 절대로 가만 내버려 두려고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정청래도 만만찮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재명이 귀국하면 전쟁이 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청래는 어제 비공개 당무회의 직후 일 인 일 표제 당헌 및 당규 개정안과 관련해서 내부에서는 이에 대한 반대 의견은 없어서 만장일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애써 강조했습니다. 그렇지만 친명계에서는 어제 당무위원회에서 제대로 된 반격의 시동을 걸었습니다. 회의에서는 고성이 오가는 등 소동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결국 논란 끝에 당헌 당규 개정안을 통과시키기는 했는데 최종 의결을 하게 되는 중앙위를 일주일 후로 연기를 했습니다. 어제 참석한 당무위원 사십여 명 가운데 육, 칠 명이 강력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고함소리가 회의장 바깥으로까지 새어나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결국 정청래가 이견을 수용해서 좀 논의하는 시간을 갖자, 이렇게 절충을 했던 것입니다. 이번 일 인 일 표제 당헌 당규 개정안은 내년 팔월 당대표 선거 룰 세팅 성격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논란은 당권 다툼의 전초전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재명이 귀국하면 정청래를 골방으로 불러낼지 어떨지 지켜볼 일입니다. 내일 귀국하는 이재명 역시 그런데 마음은 편치 못합니다. 국내에서의 거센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대장동 항소 포기 문제가 불이 붙어 있습니다. 거기에다 조국이 대장동 일당의 부당이득 환수 여부와 관련해서 장동혁 대표에게 토론을 제안했고 장 대표가 이 수락을 해버렸습니다. 이제 좋건 싫건 토론회는 열릴 수밖에 없어졌고, 물론 민주당의 방해 공작 그리고 조국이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피해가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조국과의 토론이 다소 격에 맞지는 않습니다. 뭐 원내 십이 석 정당 대표와 원내 백칠 석 정당 대표가 같을 수는 없죠. 격에 맞지는 않지만 국민들께 알릴 수 있고 또 이슈화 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점에서 끝까지 밀어붙일 것입니다.
방송의 편파 보도로 인해서 지금 대장동 항소 포기 이슈가 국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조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국 역시 지금 당 지지율은 모든 여론조사에서 이, 삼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선거를 앞두고 조국 당도 뭔가 계기 마련, 계기를 마련해야 되는데 이번 토론회를 기회로 존재감을 회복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이제 이재명으로부터 사면 복권도 받았고 어, 뭐 더 이상 이재명 눈치 볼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눈치 보는 것을 떠나서 이재명과는 차별화를 시켜나가야 될 형편입니다. 물론 조국이 토론회에 나가서 일방적으로 이재명을 비토한다든가 또 뭐 국민의힘과 손잡고 이재명을 비난한다든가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국이 자기 흠집을 내어가면서까지 이재명을 보호하고 두둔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토론회가 열린다면 이재명에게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이 추진 중인 대장동 일당 부당, 부당이득 환수 특별법도 이재명에게는 딜레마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만배를 비롯한 대장동 일당은 쪽박을 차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대장동 그분을 감추려고, 아, 감출 이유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법이 통과되는 일은 이재명으로서는 절대로 막을 것입니다. 무조건 막을 것인데 막을 명분이 또 마땅치 않습니다. 전적으로 민주당에 의존해야 되는데 정청래가 그리 호락호락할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정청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장동 특별법을 빌미로 이재명에게 전당대회 일 인 일 표제 좀 그대로 넘어가자 이렇게 제안할 경우 이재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이 정청래에게 당권을 넘겨주는 셈인데, 당권을 넘겨주게 되면 내년 팔월 이후에는 이재명은 사실상 허수아비가 되는 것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치러야 하는 민주당 입장에서 대장동 특별법은 난제 중의 난제란 점이 이재명을 더욱 곤혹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대장동 특별법을 받을 수도 없고, 어, 그렇다고 받지 않을 명분도 없고 그런 문제인 것입니다. 칠천억 원대의 대장동 일당의 부당 수익을 환수해서 성남 시민들과 대장동 주민들에게 돌려주자는데 뚜렷한 명분 없이 이를 거절했다가는 대장동과 한패로 내몰리기 십상입니다. 이처럼 이재명은 정청래의 반란을 진압해야 되는데 정청래의 기세가 만만치 않고 또 정청래가 들고 있는 카드도 만만치 않습니다. 더군다나 일 인 일 표제는 자신이 과거 당대표 시절 추진했던 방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일 인 일 표제를 넘겨주면 내년 지방선거 이후 전당대회에서 정청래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 쉽지 않게 됩니다. 정청래가 연임에 성공하면 이재명의 임기는 그때가 내년 팔월이니까 막 일 년, 이재명의 임기, 임기가 막 일 년 이 개월을 지난 시점입니다. 그때부터 정통성이 약한 이재명은 급속한 레임덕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일 인 일 표제로의 당헌 당규 개정은 반드시 제압을 해야 되는데 명분은 없고 또 당장 당면한 대장동 항소 포기 파문을 헤쳐가려면 정청래의 도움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귀국 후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또 당헌 당규 개정을 반대하려면 자기 말을 어떻게 뒤집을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관전 포인트로 부각된 가운데 물고 물리는 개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꽤 재밌는 구경거리가 될 것인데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